우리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쫓아가더라도 <laughs> 10년이 늦은 거죠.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그걸 시작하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없다. 국고보조금을 많이 받으려면 정부의 말을 잘 들어야 되고 또 국회의 말도 잘 들어야 되고 외부의 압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는 거죠. 대학의 자유가 없으면 대학이 아니잖아요. 우리도 재정적 자유를 쫓아가야 되거든요. 발전기금이 우리가 한 5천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너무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전기금을 하루아침에 빨리 모을 수는 없으니까 10년에 10조를 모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외국의 선도대학들은 발전기금을 계속 모으면서 그 발전기금의 일부만 쓰는 그런 정책을 취해왔어요. 우리도 지금부터 발전기금을 계속 축적할 수 있는 우리가 재정적 자유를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국립대학이라도 싱가포르의 경우는 민간에서 거두는 발전기금만큼 정부가 매칭 자금을 발전기금으로 넣어주는 그런 구조를 택하고 있어요. 우리도 국립대학이지만 정부를 설득해야 되는 거죠. 대학이 자체 발전기금을 빠르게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그럼 발전기금을 우리가 어떻게 잘 모을 수 있느냐. 기업을 읽어본 분들이 투자 마인드가 있으니까 그럼 투자 펀드를 만들자. 저는 이 SNU 혁신 펀드는 그 자본을 굴려서 증식된 자산의 일부가 서울대학교 발전기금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길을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300억 원 이상의 자산을 가진 분이 8,000명, 평균 1,500억 원의 자산을 가지고 계십니다. 합치면 1,200조 원이죠. 그만큼 우리가 더 이 발전기금을 확대할 만한 여유가 있다는 이야기죠. 미국 대학의 이 발전기금 운용을 조사해 보면 벤처 캐피탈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기대하는 최소 수익률이 들어간 돈의 3배입니다. 1년에 평균 수익률이 12%가 되거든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1조 원이 3조 원이 되는 겁니다. 10년 만에. 실리콘밸리에서 입증된 벤처 캐피탈에 투자를 하고 바뀌는 아주 대변혁의 시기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세상을 변화시키는 앞장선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벤처 펀드가 수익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좋아지는 거고, 새로운 재정 패러다임을 통해서 자산가들이 기부와 투자를 하게 되면 우리 대학도 10년 내에 10조 원의 발전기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발전기금이 있게 되면 재정적 자립이 어느 정도 가능해지고 교육과 연구를 세계적 수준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저의 경험과 네트워크를 더해서 새로운 재정 패러다임을 만들고 안정화시키겠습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